안녕하세요. 또또월드 또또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제품은요, 여러분들 엄마들이라면 한 번씩 조금씩은 관심 가지셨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인데요. 바로 아이딜하우스의 유브이씨 멀티 수저 살균기입니다. 우리가 요즘 어, 살균하는 제품들 굉장히 많이 나와요. 수저 살균하는 제품들 중에서 제가 써본 제품들은 유선이거나, 그리고 또 이제 제품이 사이즈가 좀 작다 보니까 들어가는 수저와 젓가락의 사이, 개수가 몇 개 안 된다거나 그런 것들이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이 아이딜하우스 제품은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그리고 선이 따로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외출 시에도 가지고 나갈 때가 있는데요. 오늘 이 제품에 대해서 하나하나 낱낱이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딜하우스라는 곳에서 만든 수저 살균기인데요. 멀티 수저 살균기, 지금 사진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색깔이 푸른 색깔로 변하면서 살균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본품을 가지고 왔어요. 본품으로 어떻게 살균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품의 구성품부터 보여드릴게요. 제품을 보시면 자, 몸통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충전을 할 수 있는 무선인데 충전을 할 수 있는 어, 어댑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살균기의 역할을 해주는 짜자잔 올리면, 이렇게 올리면 반대로 올렸구나. 이렇게 짜자잔 올리면 불이 들어오는 살균기 역할을 하는 부분도 있고요. 이거는 위에가 빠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안 할 때 이렇게 열어서 사용을 하시는 건데, 사용할 때 이제 그때그때 분리를 했다 꼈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방금 살, 살균기를 보여드렸는데 이 안에 열어볼게요. 안에 홈 보이시죠? 지금 세 가지로 나눠, 칸이 나눠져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칸이 나눠져 있는 이유는 우리가 숟가락도 있고 젓가락도 있고 포크도 있고 나, 나이프도 있으니까 나눠서 이제 알맞게 균형 있게 고르게 넣으라고 이렇게 칸 마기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에 따라서 세 가지에 맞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제품들을 이 안에 쏙 넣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다시 끼웠을 때 착 맞는 느낌.
쉽고요. 빼는 것도 되게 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저나 그리고 젓가락, 포크, 나이프 등 다양하게 껴 넣을 수 있으니까요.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딱 하면은 색깔이 변합니다. 지금 색깔이 변했는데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돌아가는, 살균기 돌아가는 소리가 살짝 들리면서 지금 색깔이 푸르게 변했는데요. 지금 소, 소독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어, 제가 직접 숟가락과 젓가락을 갖고 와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상태로 아, 네, 살균기 시작하고 있고요. 지금 밑에 보이세요, 이거? 이게 뭐게요? 우리가 설거지를 하고 나면 물이 촉촉하게 다 젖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아래에 물이 고여요. 수저나 뭐 젓가락이나 이런 데서 물이 떨어, 살균이 되면서 물이 아래로 떨어지는데 그 물을 받아주는 공간입니다. 이 물이 차면 그냥 이렇게 방금 꺼낸 것처럼 쓱 빼서 버리시면 간단하겠죠? 다시 채워주시고, 아, 무선인가요? 어떻게 충전을 하죠? 라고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충전은 어떻게 하지? 했을 때 위에 이걸 꺼낼 수 있어요. 위에 꺼내서 여러분들이 꺼낸 거 옆에 보면 여기 선 꽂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 충전기 같은 걸로 해서 충전을 해서 꽂아주시면 금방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충전을 하시면 되고, 그러면 어디에서나 자유롭게 유브이 살균기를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죠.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리가 돼요. 쏙쏙쏙쏙 해가지고 빠지죠? 이거를 큰 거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빼주시고요. 제가 여기에 준비해 놓은 거 있죠? 이게 뭐게요? 애기 물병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되게 큽니다. 이런 사이즈의 물병도 여기에 들어가느냐? 들어갑니다. 보통은 이걸 뚜껑을 열고 이 안에 넣어줘요. 왜냐면 이 안에를 살균을 하길 원하기 때문에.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이유식 그릇, 그리고 뭐 젖병 등등등을 다 넣고 이렇게 다시 살균을 시작하는데요. 애기 것도 살균이 되는 게 사실 제가 마음이 편해서 조금은 이제 짐이 될 수 있지만, 실제로 아기 이유식 이제 아기 거 살균기는 너무 크기 때문에 부담스럽고, 이 정도는 내가 가지고 다닐 수 있겠다 라고 해서 캐리어 같은 데 넣으면은 별로 무겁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다니곤 합니다. 뭐 매번 가지고 다니지는 않지만 좀 장거리 갈 때는 애들, 애기 거를 이제 가끔씩은 한 번씩 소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애기 거를, 애기 거 소독을 위해서 제가 가지고 다닙니다. 소독이 다 되면은 이렇게 꺼내서 다시 보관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이딜하우스 멀티 수저 살균기는 십 분 살균이 되고 오 분 건조가 됩니다. 십 분 동안 살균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뀐 다음에 돌아가고요. 그리고 오 분 동안 건조가 되기 때문에 숟가락, 젓가락 또는 아기 젖병이나 뭐 물병 이런 것들을 다 넣어도 살균 및 건조가 되어서 깔끔하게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대용량 배터리. 배터리가 굉장히 빵빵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장시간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세 단으로, 세 칸으로 나눠져 있는 거 보셨죠? 그래서 분리 수납형 구조라서 다양하게 사이즈에 맞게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자동 물빠짐 구조, 아까 말씀드렸죠? 물빠짐 구조로 세균이 이렇게 증식하는 걸 억제합니다. 물이 이렇게 고여 있으면 세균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균이 번식하는 걸 억제하기 위해서 물빠짐, 물빠짐 구멍을 만들었고 그 구멍을 쉽게 빼서 버릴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 없이 편하게 그리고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총평은요. 저는 아이딜하우스 유브이씨 멀티 수저 살균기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있으면 좋다. 특히 엄마, 애기 키우는 엄마한테는 있으면 정말 좋다. 왜냐하면 우리 아기는 소중하니까.